반갑습니다. 3300제고 183페이지에 10-4 원급 비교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원급을 이용해서 문장을 만들어낼 수 있느냐 이걸 물어보는 거거든요. 원급 비교는 A와 B 두 개가 있는데 두 개가 비슷하다, 비슷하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셔야 되는데 as as 사이에 이제 원급을 집어넣으면 돼요. as as 사이에. 이때 이 원급은 뭐와 뭐를 이용한다? 형용사 아니면 뭐를 이용한다? 부사를 이용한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형용사 아니면 부사다. 자, 그래서 먼저 문장을 볼 때 얘를 지우고 보는 버릇을 먼저 가져보세요. Diego was kind. 디에고는 친절해. 그죠? 형용사죠. 보어 자리에. 그 다음에 Mike sings well. 마이크는 노래를 잘합니다. 동사를 꾸미니까 얘는 품사 뭐예요? 부사. 이런 거 아셔야 돼요. 얘가 먼저 기본이에요. 그걸 가지고 앞에 as, as 앞뒤로 as, as를 넣어서 비교 대상을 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Diego was as kind as Jackie. Mike sings as well as Paul. 디에고는 재키만큼 친절합니다. 마이크는 폴만큼 노래를 잘합니다. 이렇습니다. Kevin can jump as high. 이것도 마찬가지죠. 보세요. 케빈은 뛸 수 있습니다. 높게 뛰다. 동사를 꾸미죠. 그럼 뭐다? 부사란 뜻입니다. As Jordan. 조던만큼 높게 뛸 수 있습니다. 이렇습니다. 그럼 여러분 조던 알아? 마이클 조던. 마이클 조던 하면 같은 세대인데. 자, 그 다음에 뭐뭐만큼 하지 않은, 즉 as, as 앞에 not을 쓰면 되거든요. 동사가 뭐가 오면 비동사면 비동사 뒤에 쓰고 일반 동사면 뭐 don't나 doesn't, didn't 쓰면 되는데 이때 약간 변형이 앞에가 부정이면 부정어가 있으면 앞에 있는 as를 so로 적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뭔 말이야? Not as as 이렇게도 쓰는데 not so as 이거도 된단 말이야. 오히려 얘가 많이 쓰인다 이 말입니다. I am not as strong as you. 내가 너만큼 힘이 세지 않아. 이렇게 되죠. 자, she does not. 이거는 비동사니까 뒤에 not 적고 이거는 일반 동사니까 앞에 don't나 doesn't 적었죠. 그녀는 does not dance so well as Anne. 그녀는 Anne만큼 잘 춤을 추지 않습니다. 자, as as 뒤에 오는 목적격은 주어 동사 형태도 쓰인다. 뭔 말이냐면 I can play the piano. 나는 피아노를 연주할 수 있어. 잘 연주할 수 있어. As well as him. 누구만큼? 원래는 I can play the piano잖아. 그러니까 뒤에는 he can play the piano거든. 원래는.
이 두 가지를 비교한 거예요. 그가 피아노를 잘 연주할 수 있는 것만큼 나는 피아노를 잘 연주할 수 있어. 이렇게 돼요. 근데 이제 이 앞에가 다 똑같으니까 없앤 거죠. 그래서 he can 까지만 적어도 되고 그 다음에 약간 구어체적인 표현이거든요. him 이렇게 해도 됩니다. 위에 게 더 많이 쓰이죠. 그 다음에 밑에 거는 숙어예요. As as possible. 가능한 한 뭐뭐하게. 중학교 2학년쯤 되면 많이 나옵니다. As as 주어 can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Please tell me about it. 나에게 그것에 대해서 말해줘. As soon as possible. 가능한 한. 이 soon이란 말은 곧이죠. 그러니까 빠르게 란 뜻입니다. As soon as possible은 어떤 그 뭡니까? ASAP 이렇게 말해도 돼요. 줄여서. 이 사람들이 많이 쓰는 표현이기 때문에 학교 교과서에도 나온 표현이죠. 외워두시면 되고 2번 보세요. 나는 너만큼 일찍 일어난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나는 일찍 일어난다. 이거를 먼저 쓰세요. I get up early. 맞죠? 이렇게 쓰고 만큼 앞에 as, as 이렇게 달면 돼요. 쉽죠? 4번에 보시면 네 신발은 내 것만큼 오래되었어. Your shoes are old. 이 말입니다. 너의 신발 오래되었어. 뭐만큼? As old as mine. 내 것만큼. 이때 중요한 거는 mine이에요. 네 하시면 안 돼요. 네 신발과 나를 비교하시면 안 됩니다. 비교 대상이 같아야 돼요. 네 신발과 내 신발이기 때문에 my shoes를 줄여서 mine이라고 표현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옆으로 가서 여기 문제가 좀 더 있더라고요. 자, 틀린 부분 고쳐봅시다. 2번. The dog is as brave. So a wolf. 아이고야, 문제 복잡하게 만들어놨네요. 개가 늑대만큼이죠. 그러면 as as 써야 되죠. 일단 as as. 그 다음에 as as의 원급이죠. 그래서 braver가 아니라 brave, 용감한 이라는 형용사를 쓰셔야 됩니다. 개는 늑대만큼 용감합니다. 4번에 보시면 A dolphin is as smart as a chimpanzee. 자, as as 사이의 원급이니까 smart. 그죠? 똑같은 표현이죠. 자, 근데 6번에 보시면 Veronica sings. 아까 말한 겁니다. 베로니카는 노래합니다. 어떻게? 좋은이 아니라 잘이죠, 잘. 그러니까 as as 사이에 형용사냐 부사냐는 앞에 있는 as를 살짝 지워서 보랬죠. Veronica sings well. 그죠? 어쨌든 good을 well로 고치면 됩니다. 자, 조금만 줄여볼게요.
자, 문장을 사용하여 원급 비교 문장으로 바꿔라. A dog is loyal. Loyal 하면 충성스런이죠. 개가 충성스럽다. 배신하지 않는다. A cat is not loyal. 고양이는 충성스럽지 않다. 그러면 고양이는 개만큼 충성스럽지 않다. 이래서 not as as 이렇게 썼죠. 2번 볼까요? His cap is 10,000원. 그의 모자 10,000원. 그녀의 모자 15,000원. 그러면 뭐가 더 비쌉니까? 그녀의 모자가 더 비싸죠. 그러면 그의 모자가 주어니까 그의 모자는 그녀의 모자만큼 비싸지 않다죠. 그래서 여기 동사를 잘 보셔야 돼요. is죠. 그러면 his cap is not expensive 이 말이에요. 문장을 이렇게 구성해 놓고 뭘 적어? As, as 이렇게 쓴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3을 보시면 He works until 7 o'clock. 그는 7시까지 일하고 She works until 8 o'clock. 그는 8시까지 일합니다. 그러면 이게 뭔 말입니까? 그는 그녀만큼 늦게, 이 늦게요. 부사로 늦게 일하지 않는다요. 그러면 그는 늦게 일하지 않는다를 먼저 적습니다. 그러면 일한다를 부정어로 해야겠죠? He doesn't work late. 이 말이에요. 누구만큼? As her 이렇게 하는 거죠. 앞에 not이 있으니까 이 as가 so로 많이 바뀔 수 있다. 최종 답은 he doesn't work so late as her. 그는 그녀만큼 늦게 일하지 않는다. 6번에 this sofa is comfortable. 이 소파가 편안해. 저 소파는 편안하지 않아. 그러면 이제 주어가 저 소파잖아. 저 소파는 이 소파만큼 편하지 않아. 이 문장을 그대로 써봐요. That sofa is not comfortable. 그죠? 쓰고 as, as를 형용사 부사 사이에 집어넣으면 된다. 이 말입니다. 간단하죠? 오케이, 여기까지. 바이바이.